예, 오늘 종목 추천으로는 끝입니다. 종목 추천은 끝인데, 이것도 앞에서 제가 여러 차례 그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. 예, 카스 하는 겁니다. 카스 하는 건데, 이거는 그 2,000원을 한번 뚫을 겁니다. 언제인지 모르지. 그걸 내가 왜 알겠어요. 2,000원 뚫는데 지금은 1,900원 넘어가면 매도 한 고민해 봐야 되는 거는 있어요. 그래서 1,800원 하단부터 1,700원까지 한 분할 매수해 보시라. 1,700원 무너지면 감마하고 아시죠? 그래 하면 1,900원을 후반을 가는데, 만약에 장이 좋으면 2,000원도 뚫는다 그래 보입니다. 오늘은 종목 추천을 요거로 그만하겠습니다. 세 종목 했으면 망했잖아. 일하는 거는 지금 좀 잘 됐어요. 안 해도 되네 보이. <laughs> 그리고 뭐 일지를 하나 더 올리든지 그러고 그만하겠습니다. 카스입니다. 카스는 지금 이때 물량이 빡 때렸죠. 이게 거의 1900원, 한 1950원쯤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그 지금 어쨌든 간에 <clears throat> 이 종목은 2,000원 언제나 한 뚫습니다. 카스가 많은 종목인지 모르겠는데 8,000원까지 갔었네. 야, 미쳤다. 4분의 1 토막 지금 나가 있죠. 카스 말이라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2,000원 뚫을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1,800원부터 1,700원까지 분할 매수 해보시라. 8,000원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저는 그런 거엔 별 희망 없죠. <laughs> 그래서 이것도 물려있는 사람 정말 많네. 그리고 거의 다 그냥 오고 있어. 이 종목은 제가 참 오래 했던 종목입니다. 옛날부터. 이거는 제가 10년도 더 됐죠. 이 종목 했는지가. 그렇죠. 좋다 나쁘다 그런 건 모릅니다. 계속 매매를 해가 실패한 적이 없는 종목이 카스였습니다. 그래서 한 말씀을 드리니까 그 2,000원 밑에서는 매수 유효하다. 신일전자도 지난번에 그렇겠죠. 근데 언제 올라갈지는 몰라요. 아셨어요? 근데 단기적으로 보면 또 역시 그 1,700원까지 매수 가능하다 그래 보입니다. 자, 알아서 참고하이소. 끝.